오늘도 usnews.com에서 발표한 미국 대학 랭킹 순으로 각 대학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그 42번째 시간으로 미국 대학 랭킹 40위로 선정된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유니버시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학은 1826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총 학부 학생 수는 5,262명이며 대학원생은 6,674명입니다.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 위치해 있습니다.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유니버시티는요, 사립대학이고 남녀공학 도시에 위치해 있으며 학제는 semester제이고요. 한 수업당 20명 미만의 학생 수의 교실 비율이 59%이며 학생 대 교수 비율이 11대 1, 4년 내 졸업률은 65%, 유학생 비중은 13%, Asian의 비중은 23%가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5대 가장 인기 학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Bioengineering and Biomedical Engineering, 두 번째는 Biology and Biological Science, 세 번째는 Medical Engineering, 네 번째는 Computer Science, 다섯 번째는 RN이라고 하죠. Registered Nursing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즈니스 프로그램 미전국 38위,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미전국 39위, Part-time MBA 미전국 22위, Biomedical Engineering 그리고 Bioengineering 미전국 12위, Nursing 프로그램 Nursing School 미전국 16위, Social Worker 미전국 9위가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조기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학은 Early Action 있고요. 그리고 Early Decision 1 and 2도 있습니다. Early 지원 시 due date는 November 1st인데요. Early Action과 Early Decision 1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Early 합격 발표는 Early Decision 1이 December 2nd, Early Action이 December 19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은 due date이 1월 15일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신입생 프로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시 합격률 29%, 조기 전형 합격률 39%, 고등학교의 평균 성적 5.0 만점에 4.17, SAT는 75%이 1600점 만점에 1490점, ACT는 75%이 36점 만점에 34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SAT, ACT의 에세이는 optional입니다. 그리고 SAT Subject Test는 requirement이 아닙니다.
이 학교의 웹사이트는 case.edu고요. 운동은 NCAA Division 3 그리고 University Athletic Association에 속해 있으며 풋볼과 테니스팀이 유명합니다. 동물로는 Craigslist 설립자인 크레그 뉴마크 그리고 시멘텍, 즉 antivirus 소프트웨어 개발자인 피터 티벳 등이 있습니다. 마스코트는 스파르탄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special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총 8개의 combined degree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크게 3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Dual Undergraduate Degree 해서 두 개의 다른 bachelor degree, 즉 Computer Science 그리고 Electrical Engineering, 그 다음에 Physics and Music Education, 그리고 Management and Accounting, Chemical Engineering and Music 등으로 다른 major로 bachelor degree를 두 개의 bachelor degree를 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Integrated Graduate Study 해서 BA와 Master Degree까지 한꺼번에 획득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세 번째는 Senior Year in Professional Study 해서요. 마지막 4년째 대학 생활을 master degree로 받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유니버시티의 유명 학과 및 대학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과대학원 유명하고요. 공과대학원, 경영대학원, 치과, 간호대학원이 유명하겠습니다. 이 대학은 400에이커, 즉 1.6 평방킬로미터의 University Farm을 소유하는 대학이고요. 교내 및 지역 사회봉사에 대한 헌신을 매우 강조하는 대학입니다. 매년 Spring Fest가 열리는 대학입니다. 졸업 후 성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verage Starting Salary가 65,200불이고요. 엔지니어링 1년에 69,400, Computer and Information Science 1년에 68,700불이고요. Mathematics and Statistics가 63,800불, Health Professions and Related가 62,400불, 마지막으로 Physical Science가 58,200불이 되겠습니다. 연간 Financial Ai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uition and Fee가 1년에 50,904불이고요. Room and Board가 1년에 15,614불이 되겠습니다. Need Based Scholarship은 49%가 혜택을 보는데요. 평균 34,419불을 받고 있고요. Merit Based Scholarship 1년에 24,454불이고요. Need Based Financial Aid는 51%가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1년에 45,387불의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사항이죠. 이 대학은 어떻게 학생을 뽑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항, 즉 First Priorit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rigor course입니다. 많은 AP와 Honors를 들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 GPA 중요합니다. 세 번째, class ranking. 네 번째, 표준고사입니다. SAT 혹은 ACT 제출해야 되고요. AP와 SAT Subject Test는 추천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Extracurricular Activity, 가외 활동, 특별 활동 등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사항입니다. 즉 Second Priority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college essay 중요하고요. 두 번째, Recommendation Letter, 추천서 필요하고요. 세 번째, 인터뷰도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 Talent and Ability 필요하고요. 다섯 번째, 학생의 Character and Personal Qualities 필요하고요. 여섯 번째는 Volunteer Work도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이야기의 앤디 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